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거는 이제 안경 렌즈 중에서 이중초점, 이중초점에 대해서 배울 건데, 말 그대로 초점이 두 개라는 거예요. 초점이 두 개. 이 초점이라는 게 그 입사하는 평행광선이 한 곳으로 모이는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곳으로 모이는 점이 초점이 두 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내가 보고자 하는 거리가 원용과 근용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둘 다 볼 수 있게 하는 안경 렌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꼭 원용과 근용일 필요는 없고 뭐 중간거리와 근용일 수도 있고 어, 원용과 중간거리일 수도 있고 어, 그런 건데 일단은 두 가지 초점을 가지고 있는 렌즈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렇게 렌즈가 있으면 이렇게 초점을 가지는 렌즈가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이해를 하려면 우리가 먼 거리를 보는 굴절력과 가까이 보는 굴절력이 다르다는 거는 알고 계시죠? 멀리 보는 굴절력과 가까이 보는 굴절력이 다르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그러면 이 파란색 부분, 이 밑, 칠하는 부분이 원용이라고 하고 이 보라색 부분이 근용이면 이쪽과 이쪽은 서로 다른 굴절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한 곳은 멀리 보는 굴절력이 들어가고 한쪽은 가까이 보는 굴절력이 들어가니까 두 가지가 굴절력이 달라야 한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러면은 어떻게 이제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래서 이중초점의 렌즈의 분류를 할 때 첫 번째가 이제 제조 방법에 대한 분류인데, 제조 방법에 대한 분류를 한번 볼게요. 먼저 첫 번째 일 번. 두 렌즈의 직경과 굴절률이 동일하다면 렌즈의 굴절력의 변화는 곡률 반경에 따라 달라진다고 할 수 있다. 즉, 곡률 반경이 작을수록, 그 말이 이제 곡률이 클수록이죠. 결, 굴절력이 증가한다고 할 수 있다. 이거는 다음 그림을 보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일 번 그림이에요. 일 번. 두 렌즈의 직경과 굴절률이 동일하다는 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두 가지 조건이 같다라는 거죠. 직경 그리고 굴절률 동일하다. 두 렌즈가 직경과 굴절률이 동일하다고 하면 이 렌즈의 굴절력은 어떤 게 조금 더 셀까요? 클까요? 이거, 이게 그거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굴절률이 같다고 나와 있고 직경도 같다고 가정을 하면 이 A 렌즈는 요게 A고 요게 B입니다. A 렌즈의 곡률 반경이 B렌즈의 곡률 반경, 전면이 더 작다라는 거예요. B가 더 곡률 반경이 크다. 뭐 다시 말하면 곡률이 더 작다, B가. 곡률 반경과 곡률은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계시죠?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넘어가면 곡률과 곡률 반경을 뭐 예를 들면 요런 게 있고 요런 게 있어요, 렌즈가. 그러면은 요 렌즈의 곡률 반경과 요 렌즈의 곡률 반경을 알아보는 거는 음, 일단은 곡률이라는 거 자체는 곡선이나 곡면의 휨 정도예요. 얼만큼 많이 휘었냐. 그러면은 이거와 이거를 비교했을 때 이쪽이 곡률이 더 크죠. 더 큽니다, 이쪽이. 그리고 곡률 반경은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된 거를 원형으로, 원으로 이렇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뭐 이런, 이만큼 좀 크게 되겠죠. 그래서 그 곡률의 반지름을 봤을 때 이 정도와 뭐 한 이 정도 되겠죠. 이게 곡률 반경이 더 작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곡률 반경이 작으면 곡률이 큰 거고, 곡률이 크다는 건 그만큼 많이 꺾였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곡률과 곡률 반경의 간단한 설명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A 렌즈와 B 렌즈를 봤을 때 A나 B 중에 어떤 게 곡률이 클까요? 어느 게 더 많이 휘었을까요? A가 곡률이 더 큰 겁니다. 그러면 곡률 반경은, 그쵸? 이렇게 그렸을 때 반지름 자체가 B가 더 길겠죠? 그럼 곡률 반경은 B가 더 큰 겁니다. 그래서 A와 B를 비교했을 때 곡률 A가 크다. 곡률 반경은 B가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고, 그래서 곡률 반경이 작은 쪽이 굴절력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A가 굴절력이 더 큰 거니까 곡률 반경이 작은 쪽, 곡률이 큰 쪽, 둘 다 A죠? A가 굴절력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직경이나 굴절률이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이해가 되시죠? 다시 이 번으로 이제 해보겠습니다. 두 렌즈의 외견상 직경과 곡률 반경이 요번엔 동일하대요. 그러면 굴절률이 큰 렌즈가, 굴절률이 큰 렌즈가 굴절력이 크다고 할 수 있다. 이것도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이 번이죠.
요거는 직경 그리고 곡률 반경이 동일하다는 가정하에요. 요 두 렌즈가 직경도 같고 곡률도 같아. 근데 A가 굴절률이 더 큽니다. B보다. 그러면 어느 렌즈가 더 굴절력이 크겠어요? 굴절률이 크다는 거는 그만큼 빛을 많이 꺾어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렌즈가 요것보다 굴절률이 크다니까 요게 더 렌즈를 많이 꺾어주겠죠, 빛을. 그렇기 때문에 A가 굴절력이 더 큽니다. 그래서 요거 일 번과 이 번을 정리하면 일 번 직경과 굴절률이 동일하면 요거는 직경, 굴절률이 동일. 직경과 굴절률이 동일하면 이렇게 곡률 반경이 작을수록 굴절력이 크다. 두 번째, 직경과 곡률 반경이 일정하면 굴절률이 높은 게 굴절력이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 두 가지를 이용해서 이제 이중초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 볼게요. 이중초점의 분류. 그래서 즉 렌즈의 굴절력 변화를 위해서는 굴절률이 변화를 하던가 모양, 그러니까 곡률 반경의 변화를 해야 된다. 우리가 이중초점 렌즈는 뭐 이런 식으로 있고 이쪽에 이제 근용이 이렇게 있어요. 근, 원, 원용, 근용. 그러면 두 가지가 이제 굴절력이 다르다는 거잖아요. 그런 굴절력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첫 번째, 굴절률 변화가 있거나 두 번째, 모양, 그러니까 곡률 반경의 변화를 통해서 두 개의 굴절력을 다르게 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굴절률을 변화시키거나 곡률 반경을 변화시킨다. 그래서 이와 같은 원리를 이중초점에 적용하면 하나의 렌즈에 두 개의 초점을 가지는 렌즈의 제조가 가능하다. 두 개의 굴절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굴절률 변화 혹은 곡률 반경이나 곡률의 변화를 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동재질형, 원피스 타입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원용부와 근용부가 동일 재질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재질을 사용을 했을 때 모렌즈와 자렌즈, 모렌즈가 이제 원용 렌즈를 말을 하는 거고요. 자렌즈는 근용 렌즈인데 모렌즈와 자렌즈의 모양을 다르게 하여 제조하는 방법이다. 음, 요거는 같은 재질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모렌즈와 자렌즈의 굴절률이 같겠죠. 똑같은 재질이니까. 요거는 모렌즈, 자렌즈 굴절률이 같다.
그러면 어떻게 굴절력을 차이를 줘야 되냐? 요거는 이제 곡률 반경을 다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굴절력 차이를 주기 위해선. 왜냐면 두 개의 굴절률이 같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 배웠던 것처럼 직경과 굴절률이 같으면 곡률 반경에 의해서 굴절력을 변화를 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다음 그림을 보시면 A와 B, 여기가 이제 원형부, B가 근용부죠. 근용부. 그러면 원형과 근용부의 동일 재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곡률 반경을 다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굴절력이 차이가 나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제조 방법에 대한 분류 첫 번째, 동일 재질형, 동재질형. 그리고 두 번째, 융착형 재질입니다. 융착형. 요거는 이제 모렌즈, 그러니까 원형 렌즈와 자렌즈, 근용 렌즈의 재질을 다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조하는 방법이고, 그렇게 제조하는 방법이고, 모렌즈와 자렌즈의 명칭을 버튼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융착형이에요. 요거는 모렌즈와 자렌즈의 굴절률을 다르게 해서 굴절력 변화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면 A 렌즈, B 렌즈, A는 이제 원형부, B는 근용부. 그래서 A와 B는 굴절률을 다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굴절률을 다르게 해서 A에서와 B에서의 굴절력에 차이를 주는 거죠. 변화를 주는 겁니다. 음, 요거는 그러면 원형부에서와 근용부에서의 모양, 뭐 곡률 반경은 똑같은 거예요. 왜냐면 요거는 두 개는 굴절률이 다르게 해서 굴절력의 차이를 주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조 방법에 따른 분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동일 재질, 두 번째 융착형. 그 동재질은 굴절률이 같기 때문에 곡률 반경을 다르게 한다. 융착형은 곡률 반경이 같아도 굴절률을 다르게 해서 굴절력 차이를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모양에 따른 분류를 한번 볼게요. 융착형과 동재질형으로 나눴을 때 flat top형이 있고, 뭐 curved top형이 있고, 원형 이중 초점이 있고, P형, 이렇게 다양하게 모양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동일 재질형으로는 뭐 이엑스형, 이알형, flat top형, 뭐 curved top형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뭐 Ultex, seamless, Vitex 이런 게 다 있는데, 요거는 뒤에 조금 하나씩 알아보긴 할 텐데, 자세하게 뭐 Ultex와 seamless 이런 거는 이제 조제 가공 쪽에서는 아마 자세히 나올 거고, 이 안경재료학 쪽에서는 이제 조금 중요한 부분, 뭐 flat top, curved top, 아니면 이엑스형 이런 게 조금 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도 알아볼 거고, 이제 이중 초점 렌즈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어느 부분이 어떤 걸 말을 하는지 뭐 규격에 대해서도 조금 알아볼게요. 그 전에 이제 모양에 따른 분류를 조금 더 보면, 뭐 원형이 이렇게 두 가지로 있고요. 모양이 말 그대로 원형이고, flat top 말 그대로 위에가 이렇게 flat하다. Flat top. 그리고 이엑스형은 이게 근용부가 좀 넓어 보이죠. 딱 봐도. 이런 게 이제 이엑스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모양에 따라서 flat top. 그래서 뭐 curved top이면은 요게 이렇게 flat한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커브가 들어가겠죠. 이런 게 이게 curved top이고. 그러면 이제 렌즈의 형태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중 초점이 그거를 조금 알아볼게요. 요게 이제 이중 초점 렌즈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조금 아셔야 되는 건데, 음, 이 모렌즈라는 게 원형부죠. 이 모렌즈는 이제 원형부 렌즈를 말을 하는 거고, 요 자렌즈는 근용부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모렌즈가 이제 원형부라는 거, 자렌즈가 근용부라는 거 이해를 해주시고, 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모렌즈의 광학 중심점, 그러니까 원형부의 광학 중심점이 있을 거고, 자렌즈, 그러니까 근용부의 광학 중심점이 이렇게 따로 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원형부의 광학 중심점과 자렌즈, 그러니까 근용부의 광학 중심점이 있을 건데, 요거에 이제 음, 원형 광학 중심점과 근용 광학 중심점 간의 수평거리, 여기를 이렇게 쭉 내리고 이쪽 쭉 내려서 이 수평거리 있죠. 요게 이제 inset을 말을 합니다. Inset이라고도 하고 혹은 뭐 편심, inset 아니면 편심 이렇게 말을 합니다. Inset 양은 원형부 광학중심점과 근용부 광학중심점의 수평거리 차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음, 요 자렌즈의 높이 같은 거는 말 그대로 자렌즈의 높이, 안경 렌즈의 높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우리가 이제 원용 피디보다는 근용 피디가 짧잖아요. 그러니까 가까이 볼 때는 눈이 모아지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이 자렌즈는 코 쪽으로 있습니다. 코 쪽으로. 그래서 이 렌즈의 중심을 봤을 때 이 자렌즈가 왼쪽에 가 있다 라는 거는 이 왼쪽이 코 쪽이구나, 반대쪽은 귀 쪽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뭐 근용부 상부 경계선은 이제 원용부와 경계를 이루는 근용부의 상부, 이렇게 경계선이 이제 근용부 상부 경계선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보고 인센양이 어딘지, 원용부 광학 중심점, 자렌즈의 광학 중심점, 뭐 근용부의 장-, 광학 중심점을 알 수 있어야 되고, 어느 부분이 코 쪽인지 어느 부분이 귀 쪽인지 이해를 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이중초점 렌즈가 멀리도 보고 가까이도 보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좋잖아요. 한 렌즈에 한 안경으로 원용과 근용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어쩔 수 없이 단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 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중초점 렌즈에서의 상도약, 이미지 점프라고도 하죠. 이중초점 렌즈에서 주시선은 모렌즈의 자렌즈로, 모렌즈에서 자렌즈로 이동할 경우 그 경계선을 지나는 순간 물체의 상이 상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을 상도약이라고 한다. 음, 렌즈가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근용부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멀리 보는 거를 봤을 때, 그러니까 모렌즈에서 봤을 때 멀리 보는 거에서 이쪽으로 봤는데, 이쪽으로 봤어요. 이쪽으로 보고 있다가 이제 가까이 있는 걸 보기 위해서 이렇게 자렌즈 쪽으로 이렇게 시선이 옮겨지는 거죠. 이렇게 자렌즈 쪽으로 시선이 옮겨질 때 이 경계선을 지나는 순간, 이 자렌즈의 경계선을 지나는 순간 물체상이 갑자기 이렇게 위로 탁 떠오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오는 것처럼 상이 도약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한다. 상도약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고, 이러한 현상은 모렌즈와 자렌즈의 경계에서 렌즈의 프리즘 작용이 연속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굴절력이 서서 서서 서서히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조금씩 빠지는 거면 상의 도약이 없을 텐데, 이 프리즘 굴절력, 그러니까 굴절력 자체가 이제 연속하지가 않는 거죠. 갑자기 바뀌기 때문에 상의 도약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 원용부와 근용부의 굴절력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그 차이가 이제 서서히 줄어드는 게 아니라 확 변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도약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렌즈의 프리즘 굴절력과 자렌즈의 프리즘 굴절력의 불연속성에 따라 그 프리즘 굴절력의 차이만큼 도약이 발생하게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원용부로 이렇게 멀리 있는 걸 보고 있다가 이제 근용부로 가까이 있는 걸 보려고 시선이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 상부 경계선, 뭐 상부 경계선이든 뭐 자렌즈의 경계선에서 이 상이 갑자기 이렇게 떠 보이는 거예요. 도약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게 발생을 합니다. 이중초점 렌즈에서의 상도약은 자렌즈의 형상, 모렌즈와 자렌즈의 광학 중심점 위치, 그리고 자렌즈의 가입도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모양으로 봤을 때는 원형의 경우 상의 도약이 가장 심하고 flat top 또는 curved top은 원형보다는 조금 덜합니다. 근데 이제 이엑스형이나 이알형은 상도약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이엑스형이랑 이알형은 상의 도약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상도약을 발생시킬 수 있는 이중초점을 렌즈를 착용을 하고 계단과 같이 높낮이가 있는 곳에서 이동을 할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계단이 이렇게 떠올라 보이기 때문에 거리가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높낮이가 있는 곳에 이동할 때는 이중초점 렌즈를 쓰실 때 조금 주의를 해 주셔야 하고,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어, 눈동자만 내리지 마시고 얼굴을 같이 내려서 원형부 부분으로 계단을 볼 수 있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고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엑스형 이중초점 렌즈를 조금 알아볼게요. 이엑스형은 동재질형입니다. 같은 재질형. 같은 재질이면은 제가 어떻게 굴절력 차이를 낸다고 했죠? 모양을 다르게 해서 곡률 반경이나 곡률을 다르게 해서 굴절력 차이를 주는 건데, 이 동재질형 이중초점의 이제 대표적인 현상입니다. 이엑스형이 가장 대표예요. 동재질형과 이엑스형. 모렌즈와 자렌즈의 광학 중심점이 광축을 공유하며 각각 전면부의 곡률 반경을 달리하여 원하는 굴절률을 얻을 수 있다. 죄송합니다. 요거는 이제 굴절력입니다. 굴절력.
프린트에는 고쳐 놓을게요. 곡률 반경을 달리해서 원하는 굴절력을 얻을 수 있다. 모렌즈와 자렌즈의 광학적 중심점을 공유하므로 상해 도약이 없습니다. 요거는 뒤에 그림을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게 이제 이엑스형 이중초점 렌즈인데 동일 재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곡률 반경을 다르게 해서 굴절력의 차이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굴절력을 얻기 위해서 곡률 반경을 다르게 한다 라는 게 이제 동일 재질형 이중초점 렌즈잖아요. 그리고 음, 요거는 이제 모렌즈와 자렌즈의 광학 중심점이 이렇게 광축을 공유하는 겁니다. 광축을. 그래서 이제 음, 광축을 이렇게 공유하기 때문에 광학 중심점도 이제 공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상해 도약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리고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면 아까 그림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게 이제 이엑스형이잖아요. 요 그림을 보면은 근용부가 굉장히 넓어요. 그쵸? 다른 렌즈에 비해서. 그래서 이 이엑스형 이중초점 렌즈는 근용부 시야가 넓, 넓습니다. 그리고 상해 도약이 없어요. 그리고 색수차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광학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렌즈예요. 그래서 근용부 시야 넓고 상해 도약이 없고 색수차가 없습니다. 그리고 동일 재질형이었기 때문에 곡률 반경을 다르게 해서 원하는 굴절력을 얻는다. 근데 이제 단점은 경계선이 너무 또렷하게 보여요. 이게 이 자렌즈와 모렌즈의 경계선이 너무 돋보이는 겁니다. 이 부분이. 그리고 조금 무거워요, 렌즈가. 그게 이제 단점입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경계선이 돋보이고 무겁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이엑스형. 음, 그래서 요거를 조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엑스형이 이렇게 뭐 렌즈가 있고 근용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엑스형이고 아까 이알형도 있었죠. 이알형은 이렇게 렌즈가 있고 요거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이알형입니다. 그래서 이엑스형보다는 이알형이 이제 경계선이 조금 덜 돋보여요. 그러니까 더 돋보이는 건 이엑스형이 경계선이 좀 더 돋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엑스형의 특징도 같이 이해를 해주시고, 요번에 융착형 이중초점 렌즈. 융착형. 융착을 한다는 거는 다른 렌즈를 붙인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두 개의 굴절률이 달라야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모렌즈는 크라운 유리로, 자렌즈는 플린트 유리를 사용하여 만들어지게 된다. 제작 방법은 모렌즈의 전면부 중 일부를 파내고 그 위에 자렌즈를 융착시키고 연마하는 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모렌즈와 자렌즈의 곡률 반경이 동일한 형태를 가진다. 다음 그림을 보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모렌즈에서 파내는 거예요. 일부분을 전면부에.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자렌즈를 융착시키는 겁니다. 후면을 가공을 해서 여기에 딱 맞게 가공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앞에를 이렇게 깎아 가지고 아예 동일한 곡률 반경을 가지게 이렇게 만드는 게 이제 융착형이고요. 이 모렌즈와 자렌즈의 곡률 반경은 같지만 굴절률이 다른 걸 쓴다. 이게 이제 융착형입니다. 그래서 이런 융착형 이중초점 렌즈에서 이렇게 제작을 하면 자렌즈가 접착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사용하는 접착제에 대해서도 문제로 나오는데, 첫 번째 카나다 발삼. 요거는 이제 발삼 전나무에서 채취하는 수액을 가공하여 천연 접착제로 오래 사용할 경우 변색할 수 있다. 카나다 발삼이 있고, 두 번째 아랄다이트. 요거는 에폭시 계열의 인공합성 접착제로 변색되지 않는다. 융착형은 말 그대로 두 개를 융착시키는 건데, 그래서 모렌즈에서 일부분을 파내서 거기에 자렌즈를 융착시키고 연마하는 과정을 거쳐서 모렌즈와 자렌즈의 곡률 반경이 동일한 형태로 만드는데, 그 자렌즈와 모렌즈를 접착하는 접착제로는 카나다 발삼과 아랄다이트가 있다. 이거는 조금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형상과 특징을 조금 정리해 놓은 사진이 있어서 제가 가져와 봤는데, 음, 동재질형 융착형에서 이제 뭐 동재질형도 있고 융착형도 있는데, 이 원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는 상해 도약이 큽니다. 원형이 상해 도약이 가장 크다고 했죠. flat top형, 원형에 비해서는 상해 도약이 적습니다. 그리고 동재질형은 말 그대로 재질이 같기 때문에 생수, 색수차가 없고 경계선이 약간 돋보이고 반짝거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Curved top형, 위에가 약간 커브진 거죠. 원형에 비해 상해 도약이 적습니다.
그리고 flat top형보다는 경계선이 돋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 P, P형 이중초점은 상해 도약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계선의 돋보임이 좀 적어요. P형은. 그리고 동재질형에서 이액성이 조금 중요한데 이액성은 자렌즈의 시야가 가장 넓습니다. 좀 넓어요. 그리고 상해 도약과 색수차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 경계선이 돋보이고 조금 무겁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알형은 이액성이랑 같지만 경계선의 돋보임이 조금 적습니다. 이거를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렌즈마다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이중초점 렌즈가 어떻게 분류가 되는지, 동재질형과 융착성으로 나뉘는데 어떤 특징이 있는지도 같이 이해를 해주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문제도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단은 십일 주차 시험 그 수업이 마무리되고요. 조금 내용이 많았는데 그래도 조금 쉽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잘 이해가 되셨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고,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